며느리라면서? 우리 하늘이랑 같이 크던 애 맞지? 공난숙의 오래된 말투가 자꾸만 귀에 맴돌았는데요. 헤라는 예전에 공난숙이 했던 말들을 하나씩 떠올렸습니다. 정원이 생각보다 영리한 애야. 사람 마음 움직이는 재주가 있어요. 그 말들이 애정 어린 칭찬이 아니라 마치 미리 짜놓은 대본처럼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헤라는 지금 판이 더 커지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과거 학력 문제, 위조 서류, 묻어두고 살아온 흔적들. 이 모든 게 한꺼번에 올라오면 건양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본인 인생 전체가 위험해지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헤라는 차정원을 직접 불러 앉혔습니다. 정원 씨. 차분하게 이름을 부르며 시작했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줘요. 이번 제보 우리 집에서 나간 거예요? 차정원은 순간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숨을 고르며 헤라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는데요. 눈빛 속에는 억울함, 두려움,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미묘한 단호함까지 섞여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왜 그랬겠어요? 정원은 담담하게 되물었습니다. 건양이 무너지면 저도 같이 끝인데요. 말은 맞았습니다. 논리적으로는 정확했는데요. 하지만 그 말투 속에 묘하게 걸리는 한 구석이 헤라의 마음을 붙잡았습니다. 정원은 마지막에 슬쩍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거 위조하려면요, 부회장님 자리 정도는 돼야 어울리지 않겠어요? 농담처럼 던진 한마디였습니다. 마치 학력 위조 따위는 크게 신경 쓸 일이 아니라는 듯 대수롭지 않게 말했는데요. 그 말이 한혜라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나를 이해해주는 딸이라는 안도감과 혹시 이 아이가 진짜 날 무너뜨릴 카드까지 쥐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공포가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정원은 알고 있었습니다. 헤라가 진짜 공난숙의 딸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하는 순간 그게 모든 파멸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정원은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혜라의 몰락이 자신의 계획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전혀 다른 손에서 시작될 수도 있다는 불길한 예감을요. 건양의 혼란은 더 이상 단순한 기사 하나로 설명되지 않는 수준까지 커.